셋 해피니스 안녕하세요 여러분, 사랑해 박수영이에요. 네, 오늘은 제가 이렇게 또 후기를 가지고 왔는데요. 제가 유튜브를 영상을 막 보다가 되게 도안을 푸짐하게 여러 도안을 많이 팔고 계신 분을 제가 딱 봐가지고 아, 저거 되게 신기하다 싶어서 샀거든요. 근데 진짜 포카가 이 정도보다 더 왔는데 이게 택착 만 원에 샀어요. 아, 택착 만 천 원. 원래 만 원이었는데 제가 개별 구매로 또 뭘 추가해가지고 만 천 원이 됐고, 원래 만 이천 원 받으셔야 되는데 만 천 원만 받겠다고 그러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는데, 일단 이 판스만 해도 이거 민님 출처고, 이거는 출처가 잘 모르겠는데 아마 거의 다 민님 출처일 거예요. 이건 효민이 출처다. 이거는 온유님 출처라고 알고 있고, 이 떡매 출처는 모르겠는데 이게 진짜 실사가 예뻐요. 이건 조이 언니. 이렇게 이렇게 제가 세어봤는데 이 판스랑 떡메모지만 해도 만 원이에요. 그래서 제가 지금 그 포카가 이 정도가 왔거든요. <laughs> 진짜 대박이죠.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어쨌든 포카가 진짜 많이 와가지고 제가 한번 시켜봤어요. 여러분들한테 포카 소개를 너무 안 시켜드린 것 같아서 요즘, 요즘 너무 소홀했던 것 같아요 제가. 그래서 이렇게 덤덤 이렇게 돼 있는 예리 포카고 진짜 이뻐요. 진짜 너무 이뻐요. 이렇게. 그리고 수영 언니 프리티 유니콘. 저도 요즘 포카 넘기는 소리에 맞들려가지고 너무 좋아요. 이거는 핑크 러블리킨? 핑크 블리킨? 되게 이쁘죠? 출처는 정확히 잘 모르겠어가지고 도안이 일단 많아서 샀거든요. 어, 이거는 이거랑 세트, 아, 세트가 아니구나. 이렇게 돼 있구나. 이렇게 되게 막 많은 도안이 있길래 샀어요. 어머, 이것도 되게 신기한 도안인데 조이 눈이 약간 뭐지? 빨간색이에요. 네. 그리고 이건 거의 다 열 장씩 있는 것 같아요. 요거는 이십 장? 저 사실 지금 네이트판에 그 레드벨벳 그 라디오 그게 지금 약간 논란이 되고 있더라고요. 너무 속상해가지고 그 예림이 표정 같은 거? 그런 게 논란이 되고 있더라고요. 저는 그 사건에 대해서 논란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노코멘트를 하긴 하는데 아, 좀 안타깝더라고요. 되게 안타까웠어요. 되게 무서웠고 뭐, 아까 뭐가 무섭냐면 음, 무슨 일이 생길까봐 무섭더라고요. <laughs> 네. 아, 그리고 이분이 그 포장을 너무 잘해주셨어요. 이 판매, 판매하신 분이. 근데 제가 지금 포장 다 뜯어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 거고, 원래는 포장도 진짜 예쁘게 해주셨답니다. 혹시 오해하실까봐. 제가 이거는 한 세트 더 추가했어요. 너무 예뻐가지고.
예쁘죠? 이게 꽃내음님 도안인데 진짜 이뻐요. 꽃내음님도 진짜 천재신 것 같아요. 포카가 소개가 굉장히 길어지는데 일단 이렇게 이거는 아 이건 실표가 맞는 것 같아요. 어머 어머 이게 왜 이래. 어쨌든 저도 진짜 그 영상을 딱 보면 하, 진짜 약간 좀 마음이 아팠어요. 네. 어, 그냥 그 상황 자체가 마음이 아팠고 멤버들이 지금 정상 컨디션이 아닌 상태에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서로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은데 하, 저의 개인적인 의견은 사실 있긴 한데 여기는 공적인 자리니까 딱히 말하지는 않을게요. 근데 저희 조이 언니는 역시 진짜 해맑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그래서 조이 언니를 좋아하고 약간 성격이 제가 기복이 있는 편이에요. 그래서 기복이 없는 사람을 좋아하나 봐요. 조이 언니가 진짜 유들유들하잖아요, 성격이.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저도 진짜 예민한 편이어가지고 성격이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. 성격을 좀 고치고 싶다는 성-, 생각을 조이 언니를 보면서 했어요. 서-, 조이 언니 성격. 저 갑자기 완전 핸드폰 배터리 갑자기 나가가지고 지금 어디까지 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이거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 이거 되게 유경님도 아니고 유경님도 요즘 도안을 만드시더라고요. 원래 판매기 분이셨는데 그리고 판매기 분이, 판매기 분들이 도안도 잘 만드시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많이 판매하다 보니까 더 어떤 그런 게 생기는 것 같고 네, 그래서 저는 아침에 좀 기분이 많이 안 좋았어요. 약간 어 그냥 아무리 잘못해도 내 가수 욕하면 기분이 좋지 않잖아요. 당연한 거잖아요. 그래서 그냥 그렇답니다. 어, 제가 이틀 뒤면 개학이어서 더 기분이 안 좋은 것 같기도 해요. <laughs> 예림이 진짜 예쁘다 이거. 진짜 이게 진짜 예뻐요. 진짜 너무 예쁘고 음 조금 방향이 약간 이상, 어. 좀 약간 이게 포카가 너무 많다 보니까 그래서 음, 왜 이래? <laughs> 어머 어떡해. 난리 났어 난리 났어. 잠시만요. 이거는 어, 그 시절 우리가 좋아했던 소녀? 이거 진짜 찍사, 찍사분들 진짜 솜씨가 그분들 아니면 저희가 이런 도안 어떻게 만나보겠어요. 진짜 이렇게 화질 좋은 도안들을 어떻게 만나보겠어요. 에휴. 아, 이 포카는 길이가 엄청 기네요. 아, 이거 말고 예린이 너무 가깝나요? 포카 넘기는 이 포카 길이 진짜 신기해요. 이거 가로 포카?
진짜 예쁘네요. 진짜 포카도 엄청 많이 와가지고 찍는 것도 시간이 진짜 오래 걸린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진짜 포카가 얼마나 온 건지 대략, 대략 잡아도 한 삼만 원치 정도? 삼만 원 조금 안 되게 온 것 같죠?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, 제가 처분을 지금 해야 되는데 또 사가지고 지금 좀 걱정이 되긴 해요. 제가 굿즈가 처분이 안 돼서 지금 진짜 너무 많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런데 이렇게 포카가 이렇게 많고, 그리고 판스에 떡메까지 이 정도가 있는데 만 원이면 정말 싸게 산 것 같고요. 이게 원래 택착 일 점 칠이어야 되는데 그 애누를 해주신 거를 제가 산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너무 잘 샀어요 진짜. 아니 왜 이렇게 되냐? 저는 이 판스가, 이 판스가 제일 이쁘더라고요. 이 헬리오스인가? 이거 슬기. 세상 이번 일이 있고 나니까 슬기 언니가 진짜 순둥순둥하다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뭐 다들 순둥하지만 진짜. 아 진짜 제가 덕질할 때 너무 힘들어요. 그러니까 선입견 같은 거 보면은 안 되는데 이제 선입견으로 자꾸 한 멤버가 막 싫어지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. 그럼 덕질을 못 하잖아요. 그 멤-, 멤버 덕질은 할 수 있지만 그룹 덕질을 못 하니까. 그래서 좀, 아, 너무 힘들었어요. 오늘은 제가 어떤 마음의 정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, 네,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어쨌든 오늘은 진짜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. 예림이가 너무 많이 욕을 먹고 있어서 좀 마음이 너무 아프고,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할게요. 언제나 즐거우세요 여러분. 안녕. 뿅.